이걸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호함, 활기, 신성 발현, 천사의 날개, 궁수, 인내입니다. 율법의 파급력, 신성한 대의, 전투사령관, 천부의 힘이고요. 카나이함은 프라이드의 진노, 테스코와 테오, 왕실건이 반지입니다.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쌍극의 재감 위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신성 피해 그런 것들로 맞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전설보석은 강제자, 신속의 고곡, 갇힌 자로 세팅했고요. 이게 핵심이에요. 아카르트의 용사가 원래 선지자잖아요. 이게 활기로 바뀌면서 쿨이 미친듯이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인검이 자동으로 탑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검이랑 메서슈미트 어마어마합니다. 인검 효과는 아니구나. 메서슈미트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헬퍼는 이 번 백, 삼 번 백, 마우스 클릭 백, 그리고 군마는 특수키에다 넣었어요. 사 번. 그래서 사 번이랑 W를 이제 헬퍼를 켜시고 사 번이랑 W를 누르고 이동할 때는 이제 멈춰 있죠. 근데 이제 사 번을 떼면은 이런 식이 되고, 그래서 사 번이랑 W 같이 누르고 이렇게 이동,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평타 치다가 사 번 W 이동, 다시 평타, 사 번 W 이동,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용병은 죽지 않음에 망가진 왕관, 시간의 양취, 천벌, 눈동자 반지, 스킬은 다 오른쪽이고요. 이렇게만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저단용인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생존도 좋고 딜도 좋고. 피 차는 거 뭐야? 와, 이거 쿨감 미쳤다. 이건데요? <laughs> 이거 이동 속도를 여기에서 좀 올리려면은 뭐가 좋을까? 이 번을 스킬 바꾸면 되겠네. 그죠? 이거 아크칸으로 스피드 세팅 되겠다. 충분히 되겠다. 와, 이거, 야, 이거 뭐야? 레전드인데? 고작 한마디 하셨을 뿐인데 엄청난 게 튀어나왔습니다. 이거 천, 천상의 주먹 쓰지 않아도 되겠는데?
엄청, 엄청난 녀석이 튀어나왔다. 진짜 고드급이네. 그러니까요. 오십육 점 사오 맞춘다고. 진짜 피똥 쌌었네. 근데 받는 피해 감소는 없는 거니까. 그죠? 선지자가 받는 피해 감소 오십 퍼센트였나? 방어도가 백 퍼센트 올라가는 거였나? 아무튼 생존은 기존의 선지자보다 확실히 줄어들 거예요. 야, 이거네. 그죠? 진짜 천상의 주먹 같은 느낌이긴 하다. 음, 너무 좋은데 이거? 율법 바꾸니까는 날아다니죠. 율법에다가 군마 두 개만 바꿨는데 엄청나게 빠릅니다. 야무지다 야무져. 야, 레전드네. 인검도 없고 메서슈미트도 없어요. 그냥 아카르트의 용사 룬 하나 때문에 이게 이렇게 바뀌어버리네요. 규탄 포격? <laughs> 그죠. 근데 지금 이십육 시즌에는 못 쓰겠네요. 이게 세트 패치가 돼야 되는데 세트 패치가 아직 안 됐잖아요. 세트 패치 되면은 스탠에서도 쓸 수 있을지?
야, 좋다. 너무 좋다. 백일 단? 이게 저게 힘들거든요. 그 천상의 주먹으로 세팅을 하면 백 단 돌기가 사실 좀 부담스럽긴 해요. 이걸로 하면은 할만하네. 근데 지금 칼자산 뒤에 있고 전설보석 레벨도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감안을 하시고 봐주셔야 됩니다. 이 정도면은 뭐 한 열다섯 단 정도 낮춰가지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설보석이랑 아이템 다 갖춰졌을 때 한 팔십오 단 정도면은 이 정도는 돌 수 있겠네요. 나중에 칼자산도 하시고 전설보석 레벨도 올리시면은 백 단이 요 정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복자 레벨도 지금 천육백이고요. 최고랑 뭐야 이거 쇠사슬. 부두 해본 거 있어요. 느낌표 이십칠 부두라고 치시면은 영상 올라와 있습니다. 문도누구? 문도누구는 안 해봤고 이번에 아라키르? 아라키르 해봤어요. 부두는 뭐 내일도 시간 있으니까 내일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부두는 음, 뭔가 환영받지 못하고 있어요. 문도누구 정도는 내일 한번 해보면 괜찮을 듯. 백 단도 스무스하죠. 아이고 아파라. 오케이. 이 분 컷 정도. 보스전이 조금 느리네.